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스케치업과 아치라인의 화면 작동법 비교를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이 화면 작동법을 스케치업과 아치라인이 똑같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자, 자, 스케치업에서 데이터를 선택하는 것, 개체를 선택하는 것은 이제 그냥 왼 마우스 왼쪽 클릭이죠. 예. 아치라인에서 한번 똑같이 해볼까요? 물론 쓰리디에 있죠. 예, 여기서 클릭하면 선택이 되죠. 예. 자, 스케치업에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서브 메뉴가 보여집니다. 예. 아치라인에서 데이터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서브 메뉴가 나타납니다. 요거는 이제 투디든 쓰리디든 다 똑같아요. 예, 여기서도 이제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어, 개체만 되는 것이 아니라 건축 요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다 했으니까 가운데 버튼 눌러볼까요? 가운데 버튼 누르면은, 예, 뭐가 좀 이게 회전이죠, 회전. 예, 회전, 이게 rotate가 되죠. 자, 아치라인에서, 어, 투디 상에서 가운데 버튼 누르면 이 패닝이 돼요. 근데 쓰리디에서는 요것도 패닝이 되죠. 근데 이제 좀 다르죠. 스케치업에서는 패닝이 Shift 키 누르고 이제, 이제 Shift 키 누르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 눌러야 이게 패닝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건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아치라인은 이제 스케치업하고 다르게 투디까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어, 투디에서는 스케치업하고 똑같아요. Shift 키 누르고 가운데 버튼 누르면 패닝이 돼요. 근데 이제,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것도 이제 Shift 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패닝이 되는 게 아니라 arc rotate가 되거든요. 자, 요건 어떻게 바꾸냐면요. 이제 왼쪽 하단에 보면 설정 메뉴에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보시면은 선택 입력, 쓰리디 마우스 버튼, 궤도 이동, Shift 누르지 않고 어쩌고저쩌고 요걸 클릭하잖아요. 그러면은 예, 요게 이제 그, 요 방식이 이제 스케치업이랑 똑같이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죠. 예. Shift 안 누르고, 안 눌렀을 때 이렇게 arc rotate가 되죠. 예. Shift 눌렀을 때 예, 이렇게 패닝이 되고, 이렇게 스케치업하고, 어, 똑같죠. 예. 똑같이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자, 또 한 가지 이제 마지막으로 마우스에서 zoom in zoom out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휠, 휠, 마우스 휠 움직이면 이렇게 바뀌죠. 스케치업에서도 이렇게 똑같, 방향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예, 마우스 당기고, 어, 어, 휠을 돌리고 앞으로 뒤로 아치라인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자, 이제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패닝. 예. 예. 어, 지금까지 어, 스케치업과 아치라인의 마우스 작동법, 그러니까 화면 조작법이죠. 예, 똑같이 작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